안녕하세요. 대리만족CAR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그랜저 르블랑 등급의 유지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그랜저가 연식 변경을 진행을 하면서 르블랑 등급이 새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르블랑 등급의 옵션과 유지비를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우선 그랜저의 옵션 트림을 보면 프리미엄 등급부터 캘리그래피 등급까지 있고요. 가솔린 이 점 오 기준으로 개별 소비세 인하를 적용했을 때 삼천삼백삼만 원으로 시작을 해서 사천백삼십삼만 원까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기존에는 프리미엄 다음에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이었는데 프리미엄 초이스가 빠지고 르블랑 등급이 새로 신설이 됐습니다. 이 르블랑 등급 같은 경우에는 가성비 패키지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 포함되어 있는 옵션이 많기 때문에 가성비 구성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르블랑 등급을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르블랑 등급의 선택 옵션들을 살펴보면 외장 컬러, 파노라마 선루프, 헤드업 디스플레이, 빌트인 캠, 르블랑 퍼포먼스 패키지 등이 있는데 사실 이 선택 옵션 중에 기능을 업그레이드하는 옵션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정도밖에 없거든요. 그 얘기는 르블랑에 기본 포함되어 있는 옵션이 물론 좋기는 하지만 그 옵션들을 선택 옵션을 통해서 업그레이드는 할 수 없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가성비는 좋지만 최고의 옵션을 누릴 수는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래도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풀옵션보다는 이런 가성비 옵션을 선호하는 경향이 크기 때문에 그랜저 구매를 고민하셨던 분들한테는 희소식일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르블랑 퍼포먼스 패키지를 잠깐 살펴보면 삼백팔십팔만 원인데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게 삼 점 삼 가솔린 엔진, 렉구동형 전동식 파워 스티어링, 그리고 르블랑 퍼포먼스 인테리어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패키지를 선택하게 되면 엔진이 삼 점 삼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르블랑 퍼포먼스 인테리어 안에는 카본 인테리어들이 있고요, 알칸타라 인테리어들이 있습니다. 사실 이 가격대에는 스티어링 휠을 알칸타라로 감싸주는 게 흔한 옵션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인테리어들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르블랑 퍼포먼스 패키지도 땡길 수밖에 없겠죠. 안에 들어가 있는 옵션을 간단하게 보면요, 일단 지능형 안전기술에 고속도로 주행보조, smart cruise control을 기본으로 지원을 해줍니다. 르블랑보다 한 등급 위에 등급인 익스클루시브 등급에도 이 옵션은 포함이 되어 있지 않거든요. 근데 한 등급 낮은 르블랑이 오히려 이 옵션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외관에는 십팔 인치 휠이고요. 내장에 십이 점 삼 인치 엘시디 클러스터, ambient mood lamp, 터치식 공조 컨트롤러도 있습니다. 이 옵션 역시 한 등급 위에 등급인 익스클루시브 등급에는 빠져있는 옵션이에요. 익스클루시브 등급이 백오십만 원 정도가 더 비싼데도 불구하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옵션은 선택 옵션을 선택해야 추가가 가능합니다. 대신에 르블랑보다 익스클루시브 등급 안에는 시트 관련 옵션들이 많으니까 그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트 옵션을 많이 쓰고 싶으신 분들은 익스클루시브로 넘어가는 게 맞겠죠. 그리고 추가로 보면요, 베이지 인테리어가 선택 가능하고요. 앞좌석 통풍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스마트 전동식 트렁크, 후측방 모니터, surround view 모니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익스클루시브 등급에서 선택을 해야 들어갈 수 있는 옵션들이 한 등급 아래 등급인 르블랑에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가성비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선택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웬만한 상위 옵션에 속하는 운전 편의 기능을 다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한테 그랜저를 사라고 하더라도 르블랑 등급을 선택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게 이 르블랑 퍼포먼스 패키지는 그랜저 하이브리드에서는 선택이 불가능합니다. 그거는 조금 아쉬운 점이네요. 여기 인테리어 패키지만 따로 빼가지고 옵션을 넣어줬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지금 현재 버전으로는 선택이 안 돼요. 여기까지가 이제 르블랑 옵션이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유지비를 살펴보면요. 유지비는 가솔린 이 점 오 엔진 기준으로 일 년차 자동차세가 육십오만 원 정도가 나오고요. 삼 년차 자동차세가 육십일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오 년간 납부하게 되는 세금은 삼백오만 원의 세금을 납부하게 되고요. 자동차 취등록세는 차량 공장가의 칠 퍼센트로 책정을 했을 때 부대비용 사만 원을 포함해서 이천칠백육만 원을 납부하게 됩니다. 다음에 이제 보험료를 보면요. 보험료는 만 삼십 세 이상 기준 대물 십억으로 지정을 했을 때 팔십삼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랜저의 차값을 생각하면 팔십삼만 원 정도가 나오는 보험료면 매우 저렴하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생각보다 그랜저의 사고율이 낮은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보험료는 개인, 연령, 사고 이력에 따라서 차이가 있으니까 참고 정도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험료 할증이 많아서 장기 렌트나 리스를 알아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영상 더보기란을 통해서 상담 신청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연비를 보면 십팔 인치를 기준으로 십일 점 육 킬로미터의 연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연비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이 점 오 엔진인 걸 감안을 하면 그렇게 나쁜 편도 아닌 것 같아요. 차량일자 기준 휘발유 가격은 천오백사십이 원이고요. 일 년에 일만 주행 시 백삼십이만 원, 일 년에 일만 오천 주행 시 백구십구만 원, 일 년에 이만 주행 시 이백육십오만 원의 기름값이 나오게 됩니다. 사실 지금 기름값이 천오백사십이 원이면 매우 비싼 편이거든요. 그거를 감안을 하고 본다면 기름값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모습이에요. 그럼 이제 지금까지 계산을 바탕으로 그랜저 르블랑 등급의 오 년치 운영비용을 보면요. 차량 가격은 삼천오백삼십사만 원, 자동차세는 삼백오만 원, 취등록세는 이백칠십육만 원, 보험료는 사백십사만 원, 유류비는 일 년에 일만 오천 주행했을 때 구백구십육만 원의 기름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가격을 다 합산을 해보면요, 오 년간 사용하게 되는 비용은 오천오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래도 그랜저라는 이름이 있기 때문에 유지비가 저렴하지는 않네요. 하지만 이 가격 안에는 차량 가격을 백 퍼센트 포함한 거기 때문에 만약에 차량을 중고차로 판매하시게 되면 이 비용보다는 금액을 아낄 수가 있고요. 차량 가격을 빼고 본다면 그랜저의 유지비는 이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제가 중고차 감가까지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금액적으로 봤을 때 삼천오백삼십사만 원에 앞에서 보여드린 옵션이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르블랑 옵션을 찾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고요. 그리고 차량 할부 비용을 보면요, 삼십육 개월 기준과 육십 개월 기준으로 나눴습니다. 삼십육 개월일 때에는 월할부 시 백사만 원, 삼십 퍼센트 선납 시 칠십삼만 원, 육십 퍼센트 선납 시 사십일만 원의 비용을 납부하게 되고요. 삼십육 개월로 진행을 했을 때에는 적어도 삼십 퍼센트는 선납을 하셔야 무리 없이 운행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점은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 비용에 아까 계산한 운영비의 삼 년치를 월 단위로 환산해서 더해보면요, 월할부 시 백사십만 원, 삼십 퍼센트 선납 시 백구만 원, 육십 퍼센트 선납 시 칠십팔만 원, 일시불 구매 시 삼십육만 원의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운영비를 넣게 되면 확실히 자동차 유지비가 올라간 모습이고요. 일시불로 구매를 하더라도 삼십만 원이 넘어가는 비용이 발생을 하게 되네요. 그리고 이제 육십 개월 할부를 보면요, 월 할부 시 육십오만 원, 삼십 퍼센트 선납 시 사십오만 원, 육십 퍼센트 선납 시 이십육만 원의 할부 비용을 납부하게 되고요. 그래도 이제 육십 개월로 와서 그런지 삼십육 개월에 비해서 할부 비용이 훨씬 더 저렴한 모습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같은 기준으로 운영비를 더해보면요, 월 할부 시 구십팔만 원, 삼십 퍼센트 선납 시 칠십팔만 원, 육십 퍼센트 선납 시 오십구만 원, 일시불 구매 시 삼십삼만 원의 운영비가 발생하게 되고요. 아무래도 취등록세나 이런 것들을 삼십육 개월이 아니라 육십 개월로 쪼개서 나눠 넣다 보니까 일시불 운영비도 조금 줄어든 모습이죠. 그리고 이 비용 안에는 자동차 수리 비용이나 엔진오일, 타이어, 기타 소모품 비용은 포함되지 않았으니까 월 운영 비용에 오만 원 정도는 추가를 하시고 계산을 하셔야 나중에 소모품까지 무리 없이 교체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그랜저 르블랑 등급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르블랑 등급이 그래도 삼천오백만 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절대 저렴한 차는 아닙니다. 근데 제가 왜 가성비가 좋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냐면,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선택 옵션들이 현대 입장에서는 이런 구성을 잘 안 하는 조합이거든요. 왜냐면 현대에서는 옵션을 팔아먹어야 되기 때문에 보통 한두 개씩 빼놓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옵션을 구성을 했다는 건 아무래도 케이팔을 의식해서 그런 것도 있고, 끝물이 될 그랜저를 마지막으로 뽑아먹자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어쨌든 소비자 입장에서는 결코 나쁜 구성은 아니니까요. 그랜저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르블랑 등급을 선택을 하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